네, 안녕하십니까. 중문 브랜드 네이밍에 대해 강의하게 된 이진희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중국에 진출하는 기업들을 위해 중문 브랜드 전략을 수립하고 중문 네이밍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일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께서 중문 브랜드는 영문 브랜드의 발음과 비슷하게 한다거나 좋은 의미를 담거나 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 얘기들은 아마도 중문 브랜드를 단순히 언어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중국하면 어떤 떠오르는 이미지에 한정돼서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중문 브랜드 네이밍에 대해서 확실하게 명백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중문 브랜드 name을 개발할 수 있고 또 중문 브랜드 name이 왜 중요하고 왜 필요한지, 실패한 중문 브랜드, 성공한 브랜드, 또 중국 로컬 브랜드들의 여러 가지 사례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 브랜드 안에 깃든 중국의 문화, 중국의 이야기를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의 강의가 중국 진출을 준비하신 분들이나 이미 중국에 진출하신 기업 또는 개인 사업자분들께 어떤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새로운 시각에서 중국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